안녕하세요. 가야역입니다. 오늘은 KTX 개통 이전의 무궁화호의 전성기 시절 근성열차 순위를 10위까지 정리해보았어요. 자, 출발할게요. 10위 대전 강릉. 대전역을 7시 35분에 출발하여 강릉역에 14시 31분에 도착하는 793 열차로 충북선 대전, 제천 간 열차를 토일요일에만 강릉역까지 연장하여 운행하던 주말 열차인데요. 경유 노선은 충북선과 태백선 그리고 영동선입니다. 당시에는 충북선 전철화 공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 전기기관차가 투입되지 않았으며 전 구간 디젤기관차로 견인을 했는데요. 고속철도 개통 후에도 충북선은 고속철도와 관련이 없는 비수혜 지역이기 때문에 한동안 다녔으며 이후 열차 시간 개편으로 인해 사라진 노선으로 태백선 열차 운행 조정을 앞둔 현재 이 노선이 부활한다는 소문은 돌고 있지만 확실한 정보는 없답니다. 9위 서울 진주. 서울역을 23시 50분에 출발하여 진주역을 6시 53분에 도착하는 489 열차로 이 열차는 흔히들 알고 있는 동대구를 경유하는 노선이 아닌 순천을 경유하는 노선으로 경유 노선은 경부선과 호남선 그리고 전라선과 경전선을 운행했었어요. 앞서 소개드린 10위와는 다르게 매일 운행하는 정기열차로 이 열차 역시 고속철도와는 관련이 없는 노선으로 KTX가 다니게 된 이후에 전라선 계통의 열차이기 때문에 출발역만 용산역으로 바뀌었을 뿐이고요. 한동안 다녔다가 심야열차에 이용객이 적어 없어진 열차입니다. 과거 전라선과 경전선의 선형 개량이 이루어지지 않아 7시간을 넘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8위 청량리 강릉. 청량리역을 12시 정각에 출발하여 강릉역에 19시 8분에 도착하는 525 열차로 현재도 다니고 있는 태백선 계통의 노선인데요. 당시에는 중앙선의 선형 개량이 이루어지지 않은 점, 구형기관차 운행으로 인한 열차의 속도 제한 등 동해 강릉 간은 비전철 구간이었기 때문에 동해역에서 기관차 교체로 인한 소요시간 등을 감안하면 현재보다는 운행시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되었답니다. 다가오는 3월 2일부터는 강릉 지역 운행 노선 조정으로 인해 시종착역이 동해역으로 변경되고요. 정동진, 묵호, 강릉역으로 가실 분은 강릉선 KTX를 이용하시거나 동해역 도착 후 동해 강릉 간 연계형 누리로나 무궁화호로 환승을 해야 된답니다.
7위 부전 목포. 부전역을 22시 30분에 출발해서 목포역에 4시 46분에 도착하는 383열차로 원 노선은 부산 목포간이었지만 고속철도 개통 준비로 인한 부산 지역 경전선 열차의 시종착역 분리로 인해 2004년 2월부터 조정된 노선입니다. 현재도 존재하는 노선인데요. 다만 당시에는 하루 두 번의 왕복으로 심야 열차까지 있었지만 현재는 주간에 한 번의 왕복만 다니고 있습니다. 삼랑진 순천간 경전선 선로의 개량 이전이기 때문에 현재보다 소요시간은 조금 더 걸렸었어요. 6위 서울 부전. 서울역을 23시 30분에 출발하여 부전역에 6시 47분에 도착하는 261열차로 동대구역까지는 경부선을 이용하고 이후 영천, 경주, 울산을 경유하여 부전역까지 운행하였던 노선이에요. 경부선 계통의 열차였지만 고속철도 비수혜 지역을 운행하였기 때문에 고속철 개통 후에도 꾸준히 다녔는데요. 이후 열차 시간 조정으로 인해 심야 열차의 운행 개통이 특이했던 이유로 사라졌으며 한동안은 다른 시간대에 새마을호로 같은 구간을 증편하여 운행하였답니다.
5위.
청량리 강릉. 청량리역을 23시 30분에 출발하여 강릉역에 7시 20분에 도착하는 511 열차로 이 노선은 앞서 소개드린 8위의 태백선 개통이 아닌 중앙선 개통인데요. 영주역을 경유하여 열차의 진행 방향을 바꾸어 봉화, 철암을 지나 영동선으로 운행을 하였던 열차입니다. 제법 많은 거리를 달리는 열차로 침대차도 편성이 되었으며 고속철도가 개통된 이후에도 한동안은 다녔지만 우회 노선인 점과 영동선 구간의 이용객이 극히 드물어 시간이 흘러 폐지가 되었어요. 4위 강릉 부산. 강릉역을 12시 30분에 출발하여 부산역에 20시 54분에 도착하는 543 열차로 영동선과 중앙선 그리고 동해남부선을 경유하여 운행하였던 영동선 계통의 노선이에요. 2004년 4월 고속철도가 개통된 후로는 부산 지역 시종착역이 부전역으로 변경되어 강릉 부전간은 현재도 꾸준히 달리고 있으며 3월 2일 강릉 지역 열차 운행이 조정되면 동해 부전간을 달리게 됩니다. 현재와 비교를 하였을 때는 전구간을 디젤기관차로 운행하는 것 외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3위 강릉 부산. 강릉역을 13시 35분에 출발하여 부산역에 22시 14분에 도착하는 785 열차로 방금 4위의 노선과는 다르게 영주에서부터는 경북선과 경부선을 경유하는 주말열차 노선인데요. 시간이 흘러 열차 번호와 시간만 조금 바뀌었을 뿐 현재도 꾸준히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열차도 3월 2일부터는 동해 부산간으로 단축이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를 해주셨으면 하네요. 2위 청량리 부산. 청량리역을 21시 정각에 출발하여 부산역에 5시 50분에 도착하는 509 열차로 중앙선과 동해남부선을 경유하여 부산역까지 운행하였던 노선입니다. 현재는 청량리 부전간을 야간에 운행하는 1623 열차로 이어지고 있으며 당시와는 소요시간의 차이가 있던 게 중앙선 청량리 만종간 개량이 이루어지기 전이라 운행 속도가 낮았었어요. 현재와 비교를 하였을 때 도담, 옹천, 탑리, 좌천역에도 정차를 하였고요. 추가로 부산역까지 운행을 하였기 때문에 중간에 부산 진역도 정차를 하였답니다. 1위 강릉 광주. 강릉역을 13시 10분에 출발하여 광주역을 22시 54분에 도착하는 769 열차로 최장거리 노선이자 최장 소요시간을 자랑했던 무궁화호의 근성열차 끝판왕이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1위에 대해선 예상을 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영동선을 달려 태백선과 충북선을 경유하여 호남선으로 운행을 했었답니다. 중간 정차역 수는 열차 교행과 스위치백 구간을 포함 32개에 달하고요. 주말 열차로 일요일에만 운행을 하였는데 반대 열차인 광주발 강릉행 770 열차는 광주역을 18시 46분에 출발하여 강릉역에 4시 19분에 도착합니다. 소요시간이 9시간 33분으로 토요일에만 운행을 하였습니다. 고속철도가 개통된 후에도 한동안 다녔지만 열차 운행 시간으로 인해 사라져 더 이상 볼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이상입니다. 고속철도 개통 이전의 무궁화호 근성열차의 소요시간 탑10을 소개하였는데요. 이렇게 특이한 노선의 열차가 상당수 존재가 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고속철도 시대를 맞이하고 선로의 개량으로 인해 점점 열차의 운행시간이 단축되는 추세인데요. 시대가 변화하면 그만큼의 삶의 질이 높아짐에 따라 편리해지는 것이 많았지만 이렇게 향수를 떠올리는 추억도 점점 사라져가는 것 같아 한편으로는 아쉬움도 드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